어, 일 번 아르간 오일 finish, 이 번 백화점 일 층 향수맛, 삼 번 어, 그 주시 후레쉬 노란 풍선껌, 마무리는 fresh mint, 사 번 그 와이에프, 어, 아니지, 죄송합니다. 닥치고 민트, 사, 오 번 와이에프 샤인머스켓 돔페리뇽 샴페인 삼십만 원도 넘습니다. 맛이 똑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 화이트 와인이었다면 얘는 레드 와인, deep한 포트 와인 finish, 그 다음에 그 저희 signature blend, 그 에티오피아 floral finish, 케냐 berry finish. 제가 컵, 카페인에 약해서 그 카페인 일도 못 먹는데 커피 일도 못, 한 모금도 마셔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제가 먹어도 괜찮은 커피. 끝까지 디카프인지 모르고 먹는 디카페인 일 등 그렇습니다. 자, 일, 그 일, 그 일 번 아르간 오일 finish 이 커피는 그 돈 많은 나라 그 가서 맛봐야 되는 비행기 값 전략 커피입니다. 그 돈 많은 나라 가서 만수르랑 같이 드셔야 되는 커피인데 저희가 새벽까지 그 미친 척하고 낙찰받은 커피입니다. 그 대한민국의 이 커피를 꼭 소개하고 싶었고 그 더 이상 올라갈 데가, 올라갈 데가 없는 threshold 커피, 천장을 뚫는 커피, 이거 꼭 드셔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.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은 그 예수님 발등에 들이붓다는 몰약과 향유가 아르간 오일인데 그 아르간 오일, 오일 finish가 되게 귀족적인 맛을 내는 imperial, royal, 뭐 노블레스 이런 단어들이 저절로 연상되는 그런 커피고, 이천 년 전에 그 가부 아줌마는 이 몰약과 향유, 이 아르간 호일 그, 그 호리병 하나를 얻기 위해서 그 자기 전재산 삼억이 넘는 돈과 맞바꿨다고 합니다. 근데 저희는 이 시대에 이거 가뿐하게 그냥 한 잔으로 이 아르간 오일 그 귀한 이 오일 향을 즐기실, 즐길 수 있으니까 얼마나 그 행복하고 편한 시대에 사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뒤에 이 백화점 일 층 rose perfume 향수향은 이 생두사에서 파는 가격이 이십칠만 팔천 원이었습니다. 그, 그런데 이거 그 전 세계 일 등은 이거보다 훨씬 더 컵 점수도 높고 생두 가격도 어마무시한데, 네, 어쨌든 이 순서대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와이에프입니다. 요거 오 번 그 앞은 샤인머스켓, 뒤는 돔페리뇽 샴페인. 요, 네, 특히 라떼에 특화되어 있는 게 전 세계 일 등 그 아르간 라떼, 그리고 그 샴페인 그, 그 돔페리뇽 샴페인 라떼, 그리고 deep한 포트 와인 finish red 그 포트, 포트 와인 라떼, 그리고 daily로는 그 breeze 라떼, 이렇게가 라떼에 특화되어 있는 커피니까 꼭 드셔보세요. 네, 다시는 오지 않을 그, 아, 왜 그러냐면 이 커피들이 늘 커피가 저를 기다려주지 않아요. 사람의 인생하고도 많이 딱 시간표대로, 네, 그, 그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